최신 인텔 14세대 노트북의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가성비를 찾고 계신다면 HP 빅터스 16 2025 모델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16.1인치 대화면 IPS 디스플레이와 144Hz 주사율로 부드러운 게이밍과 콘텐츠 감상이 가능하며 인텔 14세대 i5 14450HX와 RTX 4060 그래픽카드의 조합은 최신 고사양 게임도 옵션 타협 없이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Artlist.io.
16GB DDR5 램과 512GB NVMe SSD로 빠른 속도와 확장성까지 갖추어져 있어 사용자들의 높은 만족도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안정적인 발열, 조용한 팬 소음 덕분에 일상과 업무 모두에 적합하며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기대 이상 성능과 뛰어난 확장성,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고객들이 강력 추천하는 인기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